자, 도전 문제 일 번입니다. 다음은 친구 열 명의 몸무게를 나타낸 것이다. 몸무게의 중앙값을 구하여라. 자, 마찬가지 작은 거부터 나열을 해봅시다. 하나씩 지워가면서요. 어, 제일 작은 건 사십이, 그리고 사십사, 그 다음 사십칠, 그 다음 사십구. 어, 이렇게 놓치는 경우들이 있죠. 자, 사십칠과 사십구를 옮기고 사십오, 그 다음에 오십삼, 오십오, 오십칠, 오십구 이렇게 되겠죠. 오십삼, 오십오, 오십칠, 오십칠. 자, 지금처럼 쓰지 않으면 이렇게 놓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. 그래서 하나씩 지워가면서 적어주는 게 필요하겠죠. 자, 그러면 전부 다 개수가 맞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전체 열 개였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맞죠? 자, 그러면 중앙값은 자, 열 개 짝수이기 때문에 왼쪽 다섯 개, 오른쪽 다섯 개. 그럼 그 사이에 있는 평균을 체크하면 되겠죠. 맞죠? 여기 있는 평균. 그러면 결국 사십구와 오십삼의 한 가운데인 뭐가 되겠습니까? 오십일이 되겠죠. 자, 계산법은 뭐 굳이 따지자면 사십구와 오십삼의 가운데, 즉 평균을 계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오십일이 되겠다. 그렇죠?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하나, 둘, 셋, 네 칸 중에 가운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렇죠? 정답은 오십일이다.